우리 모든 것을 잘 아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떠한 자세로 신앙생활하며 살아야 할 것인가, 복된 성도의 삶에 대해서 몇 가지 생각해 보기로 하는데, 첫 번째는요, 한번 따라 하실까요? 죄를 짓고 살지 말아야 합니다. 하나님을 만날 때 나를 만날 수 있어요. 그리고 죄와도 싸울 수 있는 것입니다. 우리 힘으로는 죄를 이길 수가 없거든요. 주님을 만나야 돼요. 나를 발견해야 돼요. 그리고 필요한 것이 한번 따라 하실까요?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 여러분들은, 여러분, 예수님을 만나고 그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그 예수님께 붙어있는 삶을 살 때 하나님 승리가 우리 삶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. 두 번째입니다. 나의 몸을 의의 무기로 드려야 합니다. 여러분, 죄 짓는 일을 위하여서 낭비되는 인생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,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시작하신 하나님의 선교를 위해서 저 여러분들이 의의 무기로 값지게 사용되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 의의 무기로 잘 사용하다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마지막 세 번째는요, 한번 따라 하실까요? 은혜로 살아야 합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저 여러분들이 무엇이 간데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을 받고 영원한 하늘나라를 소망하면서 살 수 있다는 것, 이것이 은혜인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그 은혜 안에서 감사하면서 하나님 영광 위하여서 주님 앞에 설 터인데 하나님 내게 주신 것 가지고 죄의 종노릇 하지 말게 하시고 주님께 붙잡힌 바 되어서 의의 병기로 의의 무기로 하나님 주신 것 가지고 하나님 선교를 잘 감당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. 기도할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